안녕하십니까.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김종필입니다. 오늘 사회적 기업인인 고파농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여기 손님들이 아주 많으신데요. 오, 이렇게 손님이 많은 이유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많으신가요? 예.
대세인데 먹거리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먹거리 자체를 좋은 제품, 좋은 먹거리 이거를 싸게 팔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싸게 팔 수 있는 조건은 매일 새벽에 가서 경매를 받아서 싸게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 오늘하고 3일 동안은 그 손님을 모집을 해요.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오픈방을 모집해서
어유, 빨리빨리 응해야 되겠네요.
지금 여기는 많이 기다리고 계신데 오픈을 해서 오픈방에서 구매를 해주시면 이런 기다림도 없고 바로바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아유, 많은 분들이 저 오픈방에 등록할 수 있도록 저도 최대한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바쁘신 와중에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김종필이었습니다.